하야방송 뉴스입니다. 제오 회 야립대상 교육부분에 대신대학교 최대해 총장과 서울신학대학교 황덕형 총장이 수상했습니다. 한국신학회 야립대상위원회 주최, 주식회사 금비, 삼화왕관 주식회사 후원으로 진행된 제오 회 야립대상 시상식은 사월 이십팔일 한국프레스센터 국화실에서 열렸으며 신학교육의 대들보로 쓰임받은 분들을 선정해 시상했습니다. 야립대상은 야립 고영달 선생이 생전에 사랑의 실천을 삶으로 몸소 행하며 살았던 숭고한 뜻을 받들어 하나님 나라 확장과 한국 사회의 발전을 위해 공헌한 교육자와 단체를 선발해 포상하기 위해 제정됐습니다. 많은 경쟁자들 중 교육 부문의 최대해 총장과 황덕형 총장을 선정한 것과 관련해 위원장 정상운 박사는 좋은 후보들이 많아 시상식을 연기해야 할 정도로 힘들었지만 고심 끝에 심사위원 만장일치로 수상자를 선정했다며 두 분은 한국교회를 넘어 신학교육의 대들보같이 쓰임받는 귀한 분들로 진작 수상자로 선정했어야 하는데 늦은 감이 있다고 했습니다. 수상자로 선정된 최대해 총장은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제팔 대 구 대 총장으로 재직하고 있으며 세종대학교 문학박사 취득, 경북과학대 재단이사장, 대학총장 조찬기도회 회장, 한국복음주의신학대학협의회 회장을 역임했으며 현재는 한국신학대학 총장협의회 회장, 한국대학 교육협의회 이사, 한국기독교한림원 정회원, 한국번역학회 부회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영남 지역에 위치한 대신대학교를 칠 년 연속 신입생 백 퍼센트 충원율 달성, 교육혁신과 글로벌 교육환경 인프라 구축, 국제화와 특성화 전략을 시행해 기독교 명문사학으로 발전하는 데 탁월한 리더십을 보였으며 한국 사회와 한국교회에 지대한 영향을 끼쳐 하나님 나라 확장과 기독교 교육 발전에 크게 기여해 수상하게 됐습니다. 최대해 총장은 한국신학회 관계자님들에게 감사드린다며 지금까지 부족했던 부분들을 기도하고 노력하며 신학교육에 더욱 힘써 한국교회를 넘어 세계 복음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야립대상을 제정하신 여러 관계자님들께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제가 부족했던 거 더 열심히 노력해서 기도하고 헌신해서 한국교회를 넘어서 세계 복음화에 예, 더욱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황덕형 총장은 서울신학대학교 제십구 대 총장으로 재직하고 있으며 보쿰루르 대학교에서 신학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한국조직신학회 회장, 한교총 교육협력위원장, 대학총장 조찬기도회 회장을 맡았고 현재는 전국신학대학협의회 회장, 한국칼바르트학회 회장, 한국복음주의신학대학협의회 회장을 맡으며 한국교회와 한국신학교육 발전에 큰 일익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 총장으로 재직하면서 탁월한 리더십과 에스티유, 이에스지 신교육 경영을 통해 친환경, 사회공헌, 윤리경영을 선포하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하나님 일꾼들을 배출한 공로가 인정됐습니다.
황덕형 총장은 학문과 신앙의 열정을 계승하고 한국교회가 세계를 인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중요하다며 야립대상을 통해 신학을 교육하는 우리들을 격려해 주셔서 감사드린다고 인사했습니다.
학문만이 아니라 신앙의 어떤 그 열정과 우리 선배들의 뜨거운 그런 훌륭한 전통을 계승하고 우리 한국교회가 세계를 정말 인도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정말 야립 대상을 통해서 우리 교육, 이렇게 신학을 공부하고 또 교육하는 저희들에게 격려해 주시는 그런 귀한 또 기회가 있었고.
이날 시상식은 김태현 박사의 사회로 안을수 박사의 기도, 김택진 박사의 수상자 소개, 정상훈 박사의 심사 결과 발표 및 시상, 꽃다발 전달, 드림앤 울림 트리오의 축하 연주, 수상 소감, 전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이용규 목사의 축사, 성결역사신학회 회장 이광열 박사의 폐회 기도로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한편 야립대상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격년제로 시상하고 있으며 연구 부문의 정금목, 목창균, 주대준, 최문자, 이상규 박사, 교육 부문의 김성애, 오금희, 김선배 총장 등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